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천자문 시간 오늘 79번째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78강 78번째는 악종항대 선주운정에 대해서 배웠죠. 지금 계속 이어지는 중국 전체 지리 공부 시간입니다. 악종항대란 말은 중국 오악이 있다 그랬죠. 동태산, 서화산, 남형산, 북항산, 중숭산 이렇게 5개를 오악이라는데 그 오악 중에서 제일 종주로 삼았던 곳이 태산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태산을 태대라고도 하고 태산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악종항대란 말은 오악 중에서 태산을 종주로 삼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첫째 항하고 대를 쓴 거는 항은 항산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항산하면은 북항산, 밑에 대자는 태대 할 때 태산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항산과 태산을 종주로 삼았다. 이렇게 되고, 선주운정이란 말은 이제 봉선의식을 이야기하는데, 봉제사는 하늘에 대한 제사, 선제사는 땅에 대한 제사. 하늘에 대한 제사를 천제, 땅에 지는 제사를 지기, 이렇게 쓴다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봉선 중에서도 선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선에 대한, 즉 지기제사는 태산 밑에 있는 운운산, 정정산에서 주로 했다. 이런 뜻이고, 악중황대는 오악 중에서 태산에서 봉제사를 지낸 대표적인 태산 이야기를 했고요. 이런 우리 지리 중에서도 오악을 지금 이야기하고 봉선의식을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오늘 제79번째 오늘은 안문자세 개전적성이라는 내용인데요. 역시 지리적으로 동북쪽에 있는, 북쪽, 주로 북쪽에 있는 지역의 이 지역 공부가 되겠습니다. 자, 북쪽에는 안문이라는 지명이 있고요. 안문, 기러기 안자의 문문자니까 봄에 기러기가 북쪽으로 돌아갈 때 이곳을 넘어간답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넘어가는 광문의 이름이 안문산, 즉 안문이거든요. 자세란 말은 자주빛 자자의 변방세자잖아요. 자세도 지방 이름인데, 진시황 때 우리 장성을 쌓았죠. 만리장성을 쌓는데 그 흙빛이 전부 자주색이었답니다. 그래서 만리장성을 자세라 그럽니다. 자세. 그래서 북쪽에 안문, 그 다음에 자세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개전적성 이런 것도, 개전도 고을 이름입니다.
진나라가, 진시황 진나라가 하늘의 교제를 지냈던, 즉 동짓날 제사 천제를 지낸 것을 교제를 지낸다 그러는데 그 교제를 지낸 곳이 바로 개전이다. 이런 기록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적성, 역시 적성산, 지금 옛날 기주 땅이라 그러는데요. 옛날 치우천왕, 우리 이 동이족의 시조인 치우천왕 이야기할 적에 그 치우천왕 우리 붉은 도깨비, 붉은 악마, 그 탈 쓰는 그게 치우천왕이거든요. 그 치우천왕이 이곳에 살았답니다. 적성. 그래서 안문자세, 개전, 적성은 전부 북쪽에 있는 지명 이름으로 북쪽 지역을 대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간단한 내용이니까 글자로 바로 가면요. 안문자세 할 때 기러기 안자 보겠습니다. 기러기 안자는 요거는 높은 언덕 한 또는 굴바위집 엄. 부수에 우리 요런 거는 두 가지로 쓰입니다. 자연 동굴집을 굴바위집이라는데 굴바위집 할 때는 엄, 엄. 그 다음에 높은 언덕이라 할 때는 언덕 한, 이렇게 두 가지로 쓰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높은 언덕 한으로 보면요. 안에는 사람 인에 또 새 추자가 들어있습니다. 기러기는, 참고로 기러기는 꼭 사람이 줄 서서 날아가듯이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사람 인이 들어가고 새 추자가 들어갑니다. 사람이 줄 서서 가는 듯한 새. 그래서 우리 줄 서서 가는 거를 안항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적어가지고 안행이라고 안 읽고 안항이라고 했습니다. 요거 단일행이 줄지어 간다 할 때는 항으로 읽습니다. 항렬 항자예요. 항렬, 줄 서서 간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요 전체 뜻을 보면 이제 이 사람이 줄 서서 가는 새 기러기는 높이 높은 언덕을 날아 넘어가는 그 안문산 할 때에 기러기 안자가 되겠죠. 자, 문문자는 양쪽 문 닫힌 문입니다. 양쪽 문이 닫은 모양, 큰 홑문이 아니고 우리 문 한 개 있는 거를 호라 한다 그랬잖아요. 지게, 지게라는 우리 순수 우리말 외짝문을 호라 그러고 양쪽 문을 문이라 그럽니다.
한문, 그 다음에 자자. 자주빛 자자는 이렇게 쓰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요. 위에 있는 2차부터 한번 볼게요. 2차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획이죠. 예, 요 부수는 앞에 있는 거칠지, 발가락지, 요게 부수거든요. 자, 그런데 자주빛자가 되면은 밑에 실사가 부수니까 위에 있는 요게 한 획이 줄어듭니다. 즉, 6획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실사 6획 가지고 12획이 아니고 11획입니다. 총획은 11획이 되는 이유가 이 차자 할 때는 요게 지자가 부수기 때문에 제 획수를 다 치는데, 지금 자주빛자 할 때는 요게 밑에 실이 부수기 때문에 위에 있는 요 부수가 아닌 요게 한 획이 줄어든다 해가지고 요런 거를 우리는 획줄임 현상이라고 해요. 획줄임 현상. 마찬가지 보십시오. 우리 암컷자 할 때도 이렇게 쓰이죠. 자웅을 겨룬다 할 때 암컷자잖아요. 역시 암컷자니까는 세추자가 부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요거 2차자에 나오는 앞에 거칠지 요거는 획이 한 획이 줄어듭니다. 이런 거를 우리는 획줄임 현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획줄임 현상이 또 한 가지가 더 예를 들어보면, 자, 우리 길로자 같은 거 보십시오. 길로자는 발족자에 각각 할 때 각자를 쓰잖아요. 그럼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획이 되잖아요. 역시 부수는 발족이 부수고요. 자, 역시 여기에 우리 위에 구름 요 비우자가 들어가면은 이슬로가 되죠. 이슬로가 되면은 위에 있는 비우가 부수가 되잖아요. 부수가 되고 밑에 있는 발족은 요게 획이 한 획이 줄어듭니다. 총획에서. 요 전체 총획에서 한 획이 줄어듭니다. 비우 따로 요거 따로 계산하면 안 돼요. 자, 마찬가지로 우리 여기서 또 밑에 세조가 들어가면요. 이렇게 되면은 백로 할 때 로자잖아요. 역시 마찬가지 밑에 세조가 부수기 때문에 위에 발족에 있는 요 획은 한 획이 줄어든다. 요런 거를 우리는 획줄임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자자, 이 차자하고 밑에 실사가 들어가잖아요. 실이 들어가 가지고요. 실이 들어가서 색상을 이야기하면은 그 실은 전부 염색한 겁니다. 자주색, 녹색, 전부 염색한 색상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 걸 알아두시고요. 물론 차하고 전체 발음은 자니까는 차에서 자로 바뀐 형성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자는, 변방세자는요, 우리 여기까지만 하면요, 요게 틈새 하자예요. 틈. 집에 이 덤불 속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밑으로 발만 내놓은 모양. 그래서 발 틈새로 차가운 냉기가 들어온다 하면 찰한이 됩니다. 얼음 빙자 빼고 이렇게 차가운 냉기가 들어오니까는 막아야 된다. 흙으로 막는다 해가지고 막을 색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은 원래는 막는다는 뜻입니다. 막을 색. 그 다음에 주로 추운 지방에 장성을 쌓던 뭘 추위를 막기 때문에 주로 변방. 변방이라 할 때는 변방새로 발음을 하고 막는다 할 때는 막을 색으로 발음을 하죠. 지금 여기서는 자세, 변방세자입니다. 새옹지마니, 뭐 변세신이 할 적에 전부 변방새로 쓰이는 글자죠. 앞문과 자세, 지역, 지방 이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닭개자. 닭개자 위에 요거는 손 모양이고요. 손톱죠. 손 모양. 가운데 있는 요거는 작을 요자는 실이죠. 요거 제자는 실, 실 모양. 밑에 요거는 큰데 사람. 자, 요까지만 하더라도 사람이 손에 지금 밧줄을 잡고 끌고 가는 모양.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끌고 가는데 뭐를 끌고 가느냐? 이 새를 끌고 갑니다. 그래서 날아다니는 새는 안 끌리고 닭은 원래는 야생 동물이었죠. 그죠? 야생 동물인데 요거 집에서 길러서 먹기도 하고 또 제사에 쓰이기도 하고 이런 오축에 쓰이는 용도로 쓰려고 하다 보니 이 닭을 집에서 길렀겠죠. 그래서 앞에 사람이 잡아왔다는 뜻이 들어있고 오른쪽은 새조자에서 닭개가 되죠. 닭개자. 자, 그래서 참고로 우리 꽁 대신에 닭 할 적에 꽁은 야개라 그럽니다. 또는 산개라 그러고요. 산개. 산에 있는 닭이 꽁입니다. 개전, 밭전자. 밭전자는 이 글자 속에 들어가면요. 물론 밭전자니까는 밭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 제일 중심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리 단전 호흡한다 적에 이렇게 쓰잖아요. 이때는 단자도 붉을 단이 아니고 중심단, 전자도 밭전이 아니고 중심전 이렇게 해야겠요. 이게 중심이라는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그럼 또 하나가요.
사냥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사냥. 우리 사냥한다 할 때는 전렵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우리 사냥할 전, 사냥할 렵 해서 전렵 할 때는 이때는 밭전이 아니고 사냥할 전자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주역에서는 뭐로 쓰이는가 하면은 우리 주역의 근계에 보면은 현룡제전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현룡, 나타난 용은 제전, 전에 있다. 그때 밭에 있다가 아니고 요거는 군자의 터전. 자, 요렇게 밭전자가 여러 가지 용도에 쓰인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개전. 그 다음에 붉을 적자 보겠습니다. 붉을 적자 요 위에는 요거는 사람입니다. 밑에 요거 여기 되죠? 밑에 요거는 불 피워놓은 모양입니다. 자, 사람이 그냥 옷 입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윗동을 벗고 있는 사람 모양, 그 윗돌이 벗고 있는 사람이 불빛에 비친 모양, 그게 붉게 비친 모양, 그래서 붉을 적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붉은색은, 적색은 불빛 때문에 붉게 비친 모습이고, 원래 붉은색의 대표는 주색입니다. 주색. 남주작 갈제 그죠? 주색이 붉은색의 대표예요. 마찬가지로 흑색도 원래는 흑색은, 자, 가운데 있는, 밑에 있는 요거는 불인 거 알겠는데, 가운데 있는 흑토 요거도 불입니다. 위에는 요거는 굴뚝 모양이에요. 자, 그래서 불을 피니까 굴뚝에 새카만 그을렀다, 새카맣게 그을렀다, 새카만 연기가 난다. 그래서 검을 흑이거든요. 역시 검을 흑도 그러면 원래 오리지널 검은색이 아니고 원래 검은색은 현입니다. 현. 그래서 현하고 주가 붉은색의 대표 주, 검은색의 대표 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 보통 검을 흑, 요거는 이제 그을린 모양, 붉을 적은 불빛에 사람이 벌겋게 비치는 모양, 이렇게 되니까. 자, 성이 나왔습니다. 성. 흑토자의 오른쪽에 이룰 성, 만들 성 이렇게 되겠죠. 자, 성은, 원래 성은 토성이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토성. 견고한 성을 쌓을 때 우리 돌로 많이 쌓는데, 이 문자 발생한 은허지방, 지금 안양 은허지방은 전부 평원지역이기 때문에 돌이나 바위나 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을 전부 토성으로 쌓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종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이도 오리지널 원래 종이는 배에다가 적었습니다.
이렇게가 종이지 지금도 그대로 쓰잖아요. 요새 종이는 펄프, 즉 나무에서 딴 원료, 나무가 재료잖아요. 근데 원래 종이는 여기 배에다가 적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성도 지금 토성으로 쌓은 성도 간혹 유물에 나오지만은 오리지널 성은 흙으로 쌓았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79번째 안문자세 개전적성 요약하면요. 북쪽 이제 지형 지리 공부 시간이니까는 북쪽으로 안문 지역이 있고, 자세 만리장성 지역도 있고, 개전성도 있고, 적성, 적성산도 있고, 이렇게 북쪽을 주로 위주로 한 그런 중국 지형 이야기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역시 다음 80강째도 마찬가지로 지리 공부 시간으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북쪽 공부했으니까는 밑으로 남쪽으로 이제 내려오는 공부가 이어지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